봤어요?
네, 인스타에서.
어, 벌써?
리포터님이 찍으신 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네, 잘 들리신다고 하니까 인사 먼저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저는 두산베어스 리포터 오지훈입니다. 오늘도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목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오늘은 두 분의 단발자분들을 모시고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그 전에 저희 오늘 날씨와 라인업 등등 먼저 알아보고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롯데자이언츠와의 시즌 11차전이죠. 상대 전적은 4승 6패. 조금 아쉬운 상대 전적을 가지고 있지만 오늘 이 상대 전적을 좀 만회할 수 있는 기회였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경기 시작 시간은 오후 5시고요. 오후 3시부터 개문과 매표가 시작이 됩니다. 오늘 날씨는요, 흐리고 비가 온다고 되어 있는데요. 제가 스토리에도 말씀드렸었지만 한 개미의 눈물 정도 잠깐 오다가 지나갔습니다. 일단은 현재는 비가 오고 있지 않고 있고요. 혹시 비가 오는 상황이 생긴다면 저희가 다시 한번 중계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24도에서 7도 정도 조금 덥고 습한 날씨 보이고 있는데요. 팬분들 오실 때 습한 기온 그리고 벌레까지 좀 대비를 하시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강수 확률은 오후에 40% 정도 보이고 있고요. 미세먼지는 좋음 수준입니다. 자, 타구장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대구에서 LG와 삼성 경기 켈리 선수와 백정현 선수가 오늘 선발로 등판하고요. KBS N스포츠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고척에서 기아와 키움 경기 김유신 선수와 요키시 선수가 선발로 준비하고 있네요. SBS 스포츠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대전에서는 KT와 한화 경기 있습니다. 소형준 선수와 카펜터 선수가 오늘 마운드를 책임지게 됐고요. 스포티비에서 중계 시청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창원에선 SSG와 NC 경기 김정빈 선수와 강윤구 선수가 오늘 선발로 시작합니다. 스포티비2에서 중계 시청 가능하니까요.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홈런존 이벤트 동일하게 진행하고요. 전체 좌석의 30% 입장하는 점 동일합니다. 오늘은 선수단이 밀리터리 유니폼 입던 기간을 모두 마치고 오늘은 올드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하게 됩니다. 우리 치어리더분들도 오늘 올드 유니폼을 입고 나오실 것 같고요. 내일은 스페셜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하는 점 우리 팬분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엔트리 변동이 있습니다. 박정수, 박웅 그리고 오재원 선수가 등록이 됐고요. 박치국, 로켓, 김재환 선수가 말소가 됐습니다. 세 선수 소식은 저희가 준비를 해왔는데요. 박치국 선수는 우선 팔꿈치 통증으로 말소가 됐습니다. 월요일에 검진이 예정되어 있고요. 로켓 선수는 어제 팔꿈치 통증으로 인해서 조금 마운드에서 일찍 내려오게 됐는데 오늘 MRI 촬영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월요일에 정밀 검진도 예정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두 선수 소식은 들어오는 대로 다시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재환 선수는 왼쪽 무릎에 통증이 있어서 말소가 됐습니다. 세 선수 모두 부상 없이 좀 좋은 모습 보여주기를 바라면서 2군에서 얼른 나와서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저희 인스타그램에 또 새로운 소식이 있었습니다. 인스타그램과 페이스북 스토리 올리실 때 사용하실 수 있는 인스타그램 효과 스티커 저희가 준비를 했는데요. 우리 대학생 마케터 17기 분들께서 직접 아이디어를 내고 만들고 업로드까지 모든 과정을 책임졌다고 합니다. 제가 직접 테스트를 해봤는데 얼굴 인식 너무 잘하더라고요. 지금 올라와 있는 스티커들은 모두 9개고요. 저희 티켓이나 경기장과 같이 찍을 수 있는 배경 스티커들 5가지도 지금 업로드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우리 팬분들 많이 사용해 주시고요. 저 그리고 구단 계정 태그해서 인증샷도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오늘 튜토리얼 영상을 같이 보실 수 있도록 올려드릴 예정이고요. 선수들과 치어리더 분들과 함께 인증샷도 찍어볼 예정입니다. 네, 찍어볼 예정입니다. 찍어주실 거죠?
네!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우리 치어리더분들 모시기 전에 저희 준비한 소식들 조금 더 전해드릴 거고요. 그 전에 라인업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두산 라인업입니다. 1번 3루수 허경민, 2번 우익수 조수행, 3번 좌익수 김인태, 4번 지명타자 양석환, 5번 포수 박세혁, 6번 유격수 박계범, 7번 1루수 오재원, 8번 2루수 강승호, 9번 중견수 정수빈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두산의 선발 투수는 김민규 선수입니다. 다음은 롯데 라인업입니다. 1번 유격수 마차도, 2번 우익수 손아섭, 3번 지명타자 이대호, 4번 좌익수 전준우, 5번 1루수 정훈, 6번 2루수 안치홍, 7번 3루수 한동희, 8번 포수 지시환, 9번 중견수 김재유 선수가 오늘 선발로 출전합니다. 롯데의 선발 투수는 최영환 선수입니다. 어제 좋은 타격감을 보였던 박세혁 선수와 박계범 선수가 나란히 5, 6번에 위치를 하게 됐고요.
김재환 선수의 빠진 공백은 김인태 선수가 좌익수 자리로 옮겨가고 우익수 자리를 조수행 선수가 채워주면서 라인업이 구상이 됐습니다. 오늘 양석환 선수는 휴식을 위해서 지명타자 자리로 가게 됐고요. 1루는 오재원 선수가 책임지게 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키움과 경기에서 전민재 선수가 좀 어려운 상황에서 시즌 첫 안타를 기록을 했는데요. 전민재 선수에게 시즌 첫 안타 소감이 어때요? 라고 물어보니까 너무 좋았다라고 하면서 파이팅 외쳐주고 갔습니다. 요즘 경기 후반부에 전민재 선수의 이름을 보는 일들이 좀 많아졌는데요. 전민재 선수가 앞으로도 좀 좋은 활약 많이 보여줄 수 있도록 우리 팬분들께서 아낌없는 응원 보내주시길 바라겠고요. 전민재 선수도 외쳐준 대로 아주 파이팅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박계범 선수에게 제가 오늘 한마디를 들은 게 있어요. 제가 비포 더 게임에서 나간 영상 때문에 박계범 선수가 요술봉을 선물을 또 받았다고 저에게 <laughs> 말을 해주고 갔습니다. 근데 이게 비눗방울 기능이 있는 요술봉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안타깝게도 공구가 없어서 드라이버가 없어서 비눗방울 기능은 아직 이용해보지 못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사무실에서 드라이버를 가져다가 비눗방울 기능을 좀 해제를 시켜드릴까 싶습니다. <laughs> 보내주신 팬분 혹시 이거 보고 계시다면 제가 감사하다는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에 서현숙 치어리더가 일로 보면 안 되나요? 라는 댓글이 있어서 우리 <laughs> 치어리더분들을 좀 빠르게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치어리더분들 나와주세요.
띠로링. 안녕하세요.
자, 우리 치어리더분들 오셨으니까 일단 인사부터 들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서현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두산 베어스 치어리더 막내 박성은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또 두 분이 공교롭게도 단발이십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컨셉을 잠실 단발자들로 좀 잡아봤는데 마음에 드시나요?
<laughs> 네.
마음에 드세요?
네.
<laughs> 네, 두 분을 보니까 저도 단발 뽐뿌가 좀 이렇게 오는 것 같은데, 그래서 오늘 두 분과는 약간 의상, 헤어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자, 일단은 단발머리시니까 이 단발을 한 사람들은 모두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네. 네.
단발을 하면 긴 머리를 하고 싶고, 긴 머리를 하면 단발을 하고 싶고, 이런 여자들 평생의 고민 같은 게 있지 않습니까? 혹시 긴 머리 하고 싶은 생각은 없으신가요?
아, 그쵸, 그쵸, 그쵸. 옛날에는 있었는데 사실 최근에는 뭐 요즘에 붙임머리라든지 뭐 되게 많이 잘 나와 있잖아요. 가발이든. 근데 그래가지고 저는 이미 제 유튜브에서도 한번 그런 컨텐츠를 했었고, 그래서 사실 딱히 뭐 긴 머리 하고 싶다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응.
오, 그래요? 그 유튜브 때문에 긴 머리를 만드신 모습을 제가 봤었거든요.
아, 네네네.
근데 댓글을 보니까 긴 머리가 또 잘 어울린다라는 반응도 많았었는데 혹시 솔깃하시지는 않으신지.
제가 어느 순간 갑자기 또 붙임머리 하고 나타날 수도 있어요, 여러분. <laughs> 그때 봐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성은 치어는 또 오실 때부터 단발이셨잖아요.
네.
단발머리 만족하시나요?
만족은 하는데 요즘에 막 언니들이 예쁘게 머리 하는 걸 보니까 저도 막 머리를 길게 해서 막 웨이브도 넣고 싶고 하더라고요.
아, 정말요?
단발은 정말 한정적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머리가 한정적이에요.
한정적이에요. 색깔 바꾸는 거밖에 없으니까, 묶거나 막 이런 게 없으니까.
맞아요. 정말 한정적이어서 다양한 머리를 도전하고 싶어서 좀 생각이 있지만 그래도 아직은 단발? <laughs>
<laughs>
단발머리로 할 수 있는 스타일링은 어느 정도인가요?
우선 사과머리나 오늘 현숙 언니처럼 반묶음.
반묶음. 아니면 아래로 묶는다거나, 아니면 옆에를 좀 딱 뜯는다거나.
<laughs> 맞아요. 끝이에요.
네, 그게 끝이에요.
없어요, 이제.
아니면은 탈색, 염색, 딱 이 정도.
정말 없더라고요.
단발머리가 사실 스타일링이 좀 한정적임에도 불구하고 단발머리를 고수하시는 이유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팬분들께서 긴 머리 하는 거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네, 그렇습니다. 네.
팬분들 댓글로 남겨주세요. 단발이 좋으신지 긴 머리가 좋으신지. 그러면 왜 단발을 하고 계실까요?
제가 원래 머리가 정말 길었는데 이게 염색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잘린 거예요, 상해서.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길이를 맞추고 맞추고 맞추다 보니까 이 길이로 <laughs> 오게 됐는데 그래도 나름 주변에서 잘 어울린다 해주셔서 지금 조금씩 더 유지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러면 지금은 단발머리가 더 마음에 드는 상황이실까요?
저는 긴 머리가 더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 앞으로는 머리를 조금씩 기르는 모습을 기대를 해봐도 될까요?
네. 지금 많이 길렀어요. <laughs>
이런 건가요?
이렇게 단발주 하나가 또 떠나갑니다. 자, 사실 치어리더분들 보다 보면은 되게 독특한 헤어스타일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옆에서 보고 있으면서 어떻게 하셨지?
아, 네네네네.
이러면서 볼 때도 되게 많거든요. 치어리더분들만의 헤어 연출 비결 같은 게 좀 있을까요?
그게 저희가 팀마다 금손들이 한 명씩 있어요. 그래서 그 금손들이 해주는 거예요.
두산의 금손은 누구인가요?
사실 저희 지금은 없어요. <laughs> 제가 자신 지금은 조금 없고 약간 어떻게 해서든 좀 따라해보려고 하는데 지금 금손들이 많이 <laughs> 없어졌어요. <laughs> 거의 지금 똥손밖에 남지 않아서. <laughs> 네. 너무 솔직했나요? 네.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근데 사실 똥손이라고 이야기를 하시지만 사실 그렇게 팬분들께서 보시기에는 되게 예쁘게 잘 연출했다처럼 보여서 저는 사실 몰랐습니다. 여태까지. 우리 팬분들도 모르시지 않았을까요? <laughs> 근데 댓글 아까 보니까 다 예쁘대요. 긴 머리, 단발머리 다 예쁘다고 댓글로 계속 달리더라고요.
저도 언니 긴 머리 봤는데 정말 너무 잘 어울리시던데요?
근데 그게 되게 호불호가 되게 강하게 갈리더라고요.
아무래도 단발이 좀 더 익숙하다 보니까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예.
그렇다면 머리를 길렀을 때 제일 해보고 싶은 스타일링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스타일링 때문에 긴 머리를 이야기를 하셨으니까.
제가 평소에 진짜 좋아하던 머리가 있는데 우선 고데기로 이렇게 웨이브를 넣고 거기서 반묶음 하는 걸 제가 정말 좋아했어요. 근데 이제 그걸 아예 못하게 돼서 아쉽네요. 저도 좀 잘 말거든요. <laughs> 머리를 좀 잘 마는데 그걸 지금 할 수 없어서.
숨겨진 금손일 수도 있겠는데요?
그럴 수도 있겠다. 아직 성은이가 누구를 해준 거를 정확하게 한 번도 본 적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또 성은 치어님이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또 이렇게 나오시나요?
네.
아!
한성극이야.
컷! <laughs> 네.
혹시 몰라요. 조금 더 안으로 말아 있을지.
네. 아, 예.
아니, 근데 습해서 굉장히 빨리 풀려요.
맞아요.
<laughs> 너무 습해요.
그래서 저는 항상 궁금한 게 치어리더분들은 많이 뛰시고 또 이렇게 날씨가 습한 날에도 공연을 하시고 무엇보다 땀을 좀 많이 흘리실 수밖에 없는 환경이거든요. 어떻게 머리가 이렇게 고정이 잘 되시죠?
성은이 앞머리가 대박이에요.
<laughs> 저 정말 궁금했거든요.
제가 앞머리가 대박이에요.
이렇게 되어 있으세요, 항상?
이게 한번 숙여서 해줘봐.
고정을 한번요?
완전 멀쩡하죠?
지금 이것도 되게 살살한 건데 이따 이제 경기 직전에 저희가 고정을 엄청 해서 나와요.
스프레이를 진짜 엄청 뿌려요.
<laughs>
그래서 이게 되게 지금 안 움직이잖아요. 이거 봐요. 흔들어도. 고정이 진짜 잘 돼 있어요.
거의 보통 아이돌 앞머리 고정하듯이 이렇게 고정을 하시는
네.
거의, 예.
걸까요?
제가 조금 더 집착을 하는 편인데 스프레이에. <laughs> 먼저 이렇게 고데기를 한 다음에 제가 딱 마음에 드는 상태에서 스프레이를 막 뿌려요. 그리고 한번 확인을 해요. 숙였다가 머리를 딱 들면 고정이 돼요. <laughs>
진짜 안 움직이더라고요.
근데 보통 스프레이를 많이 뿌리면 과자처럼 이렇게 떡지는 느낌으로 바삭바삭해지지 않나요?
근데 언니들이 추천해 주셨어요.
스프레이가 또, 제가 또 알아냈습니다, 여러분.
아, 추천템 저에게.
연예인들이 많이 쓰는, 샵에서 많이 쓰는 그 스프레이가 있는데, 그게 체리쉬라는 약간 되게 저렴해요.
<laughs> 아, 핑크색 이렇게 있는 거.
예, 되게 저렴해요.
예.
그게 진짜 좋아요. 최고예요. 그게 최고예요.
저희 다 써요.
예, 제가 다 저가시켰어요.
고정하는 언니들. <laughs>
진짜 좋아요.
자, 여러분, 이 스프레이 브랜드가 아니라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 보고 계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laughs> 저희 헤어 얘기 좀 궁금한 것들, 사실 제가 궁금한 사리사욕을 좀 채운 느낌이지만, 네, 궁금한 것들 좀 나눴으니까 우리 팬분들이 헤어만큼이나 궁금하신 게 <laughs> 호미피 파인애플 머리라고 <laughs> 생각 있으십니까?
네.
<laughs>
그건 조금 힘듭니다, 여러분. 그건 살짝 힘듭니다. <laughs>
아, 네, 농담이었고요. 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서 헤어만큼이나 궁금하실 법한 게 의상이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 의상이 사실 경기 때 두 가지 옷을 입으시잖아요.
네네네네네네네.
이 옷을 좀 직접 정하시는 건지, 이런 표 같은 게 이렇게 있는 건지.
직접 정하는 날이 더 많고, 정해서 이제 팀장님한테 이제 컨펌을 받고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네.
그러면은 당일에 정해지나요?
네, 당일날 거의 정해져요. 네, 거의.
제가 그 치어리더분들 대기실에 갔는데 이 한쪽 벽면에 의상이 쫙 걸려 있더라고요. 거기에서 이렇게 딱 보다가 오늘은 이걸 입자 이렇게 되는 건가요?
네, 거의 그냥 뭐 입으면 좋겠어? 일단 물어본 다음에 뭐 다들 의견을 내요. 뭐가 좋겠다 좋겠다. 그래서 그거 입고 싶은 거 입는 거예요, 거의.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렇게 고르는 거보다 보니까 약간 치어리더 분들마다 좀 내가 잘 어울리는 것들을 먼저 픽할 것 같습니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주로 어떤 스타일을 픽하시는 편이신가요?
저는 사실 좀 편한 거를 좋아하는 스타일이어서 저는 사실 유니폼이 제일 좋아요. <laughs> 저는 유니폼이 제일 좋습니다. 왜냐면은 솔직히 정복 입고 하면 이제 딱 맞고 하니까 저 사실 생각보다 두꺼워요, 좀. 정복이 조금 두꺼워가지고 그래서 약간 땀도 많이 나고 그래서 저는 활동성이 좋은 유니폼이 좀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유니폼을 좀 많이 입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현숙 치어리더님 나왔을 때 유니폼을 좀 많이 입었던 것 같기는 해요.
네, 저는 웬만하면은 거의 유니폼을 입는, 그래서 네, 편해서.
그럼 성은 치어리더님께서는 아직은 사실 고를 그것까지는 안 되실 것 같지만 그래도 선호하는 건 있잖아요.
네, 그냥 네.
어떤 거 입었을 때 좀 내가 좀 잘 어울리는 것 같다 하는 건 있을 것 같은데 어떤 건가요?
잘 어울리는 것까지는 아직 모르겠고 저도 좋아하는 건 유니폼을 정말 좋아해요.
근데 성은이가 좋아하는 정복이 있대요, 또.
이유는요?
정복이 제가 긴팔 볼레로라고 긴팔인데 빨간 색깔이랑 흰색 섞이고 네.
약간 테니스 스커트처럼 나와가지고.
뭔지 알 것 같습니다. 네.
그걸 정말 이쁘더라고요. 전부터 봤는데 너무 이뻐서 입고 싶었는데 와서 입게 돼서 너무 좋았는데 이제 너무 덥고 이제 활동성이 좋은 걸 찾다 보니까 유니폼이 <laughs> 최고, 최고.
정복이 좀 두껍다 보니까 지금 계절에 긴팔 볼레로를 입으면 <laughs>
그렇죠, 죽죠. 그건 안 돼요. 그건 힘듭니다.
그렇군요. 혹시 그 긴팔 볼레로 입으신 사진 볼 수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laughs> 부끄럽네요.
우리 팬분들께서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어디에 보여드리면 될까요?
내일 스페셜 유니폼인가요?
네.
네.
어디에
<laughs>
네.
보여드리면 될까요?
여기에 보여주시면 됩니다.
혹시 보이시나요? <laughs>
네, 요 유니폼이 긴팔 볼레로 유니폼이라고 합니다. 사진 너무 예쁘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사실 성은 치어리더님께서는 올해가 또 첫 해시고 그래서 아무래도 입어보는 의상마다도 신기하고 매번 무대 설 때마다도 또 새롭고 그러실 것 같아요.
네.
가장 기억에 남았던 것, 공연이든 의상이든 경기든 어떤 거든 그냥 딱 치어리더 지금까지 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딱 순간 하나가 있다면 어떤 걸까요?
저는 이제 개막전. 제가 개막전 때 딱 들어갔는데 그때는 이제 막 정신도 없고 뭐가 뭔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겼어요. <laughs> 정말 좋더라고요. <laughs>
개막전에 요거 입었던 날 말씀이시죠?
네, 맞아요.
그날 또 좋은 기운을 받았던 우리 박성은 치어리더가 오늘 또 있으니까 한번 좀 조심스럽게 기대를 해봐도
네. 기대를 조금, 조금 기대를. <laughs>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아무래도 뭐 의상이나 이런 이야기들을 좀 많이 해봤으니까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좀 몸에 자신이 없거든요. <laughs> 근데 그 치어리더분들 정복을 보다 보면은 아무래도 좀 몸매나 관리 이런 거 좀 신경 쓰이실 것 같고 불편하진 않을까 이러면서 보게 되는 마음이 있거든요. 혹시 의상 불편하시지는 않으신지.
근데 이게 사람마다 다른 게 그냥 생각 없이 입는 사람들도 있고 되게 자기 관리한다고 그러니까 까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약간 가려진 거를 좀 많이 입기 원하는, 약간 솔직히 저희 밥 먹으면 배가 많이 나오잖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럴 때는 조금 자제해서 먹긴 하는 것 같아요. 정복을 만약에 입는다고 하면은. 네.
그러면은 무대 막 하다 공연하시다가 배고프시진 않으세요?
엄청 배고파요.
아, 진짜요?
특히 진짜 5회 지나고 나서부터 진짜 배고파요. 너무 배고파요.
근데 그래도 의상 때문에 막 편하게 먹으시긴 좀 어려우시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힘을 풀게 되더라고요. 이게 초반에는 공연할 때 되게 배에 힘을 꽉 주고 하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힘이 쫙 풀려 있어서 딱 사진 찍힌 거 보면 뱃살이 딱 나와 있고 막 그러더라고요.
<laughs> 아, 요런 거는 사실 엄청, 그러니까 우리가 봤을 때는 이제 가죽밖에 없는데 뱃살이라고 하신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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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약간 좀 예민합니다. <laughs> 네, 예민합니다.
<laughs> 예민하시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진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여기서 잘라주세요.
네. 보정 좀 해주세요, 아니면.
네. <laughs>
착착착착.
그러면 성은 치어리더님은 의상 때문에 불편하셨던 에피소드는 없나요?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은데 저도 그냥 언니가 말하는 것처럼 이제 밥 먹으면 배가 나오니까 이제 저희가 그 전에 오늘은 이 옷을 입을 거다라고 이렇게 듣는 순간 이제 그날 밥을 요만큼 담고 <laughs> 샐러드만 많이 담고 <laughs> 눈물 먹으면서 이렇게 야채만 먹고 하는 거죠. <laughs>
이런 고충이 있을 줄은 몰랐습니다. 사실 앞에서 보고 있으면 치어리더분들 계속 이제 응원 동작을 하시고 공연도 계속 하시는데 좀 많이 덥고 힘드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실제로 너무 땀도 많이 나고 덥다는 이야기를 들으니까 아휴, 저 그냥 팬으로서 좀 걱정이 되는 마음이 좀 있네요.
네.
자, 오늘 경기가 또 중요한 경기잖아요. 오늘 경기에 대한 두 분의 좀 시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성은 치어리더님부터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늘 경기 예측
예측? 두산 8, 롯데 2. <laughs>
8대2 승리. 오늘 좀 8대2로 승리를 하거나 아니면 두산이 승리한다면 박성은 치어리더님의 공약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공약은 많이 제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 다 원하시는 게 있으신가요?
네.
왜냐면 가민 언니는 너 1인칭 캠 해! 라고 하셨는데 그것도 좋고 전 양석환 선수 응원가를 해도 좋고 이길 수만 있다면 다 하고 싶은데 혹시
네. 양석환 곰돌이 댄스. 오, 어제 복수를 하자 이런, 어제 복수를 예측하셨다고.
곰돌이 댄스?
두 분 승률은 어떻게 되시나요?
말도 마세요.
물어보시네요.
<laughs> 왜 물어보세요? 네, 물어보지 마세요. <laughs> 아, 조금, 네, 그렇습니다. 네. <laughs> 말을 꺼내지 못해. 그러니까, <laughs> 성은이 승효예요. 나름 승효예요.
승률.
1위입니다. <laughs> 승률 70%.
오.
<laughs>
오. 좋습니다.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해요. 직관 오면은 진다, 내가 보면 진다 하시는 분들 꼭 있으신데 그런 거는 깨야 합니다, 여러분.
그쵸.
어쨌든 계속 응원을 하실 거니까 깨면 됩니다. 우리 현숙 치어리더님 승률도 높이면 됩니다. 우리 선수들이 오늘 잘해주면 됩니다.
오늘 분위기를 바꾸면 됩니다, 언니.
<laughs>
<laughs>
제발 이겨주세요. <laughs> 제발.
네.
간절합니다.
좀 신선한 공약 없을라나 댓글에 계속 달리고 있는데 신선한 공약 있으시면 성은 치어리더님께서 뭘 해주셨으면 좋겠는지 달아주시고요. 오늘 경기 예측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두산 짬밥이 있기 때문에 좀 기대가 되거든요.
저는 항상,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엎치락뒤치락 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 경기가 제일 재밌으니까. 그래서 저는 그래도 6대 3, 4 정도? 6대 3, 4 정도?
6대 3, 4.
네.
오늘 경기에 이긴다면 서현숙 치어리더님의 공약은 뭘까요?
이게 제일 힘드네요. <laughs> 이게 제일 힘드네요, 공약이.
언니 롤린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롤린은 제 인스타 가면 많아요, 여러분. <laughs> 롤린 많아요. 롤린?
필라테스 영상을 올려달라고요?
어머, 어머.
그거는
제로투가
이기면은 승리의 셀카 인스타그램에 올려줘요.
승리의 자꾸 제로투가 나오는 거예요. <laughs> 제로투 완전 도배되는데요?
뭐예요?
그래도.
아니, 댄스 릴레이.
댄스 릴레이! 두 분이 댄스 릴레이를 해주시는 건 어떨까요?
댄스 릴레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한 두 곡의 1부 정도만 해서 1부 정도만?
1부 정도만 해서 딱 하이라이트 부분만 딱 해가지고 1부.
네. 네, 한 곡 1부, 한 곡 1부 이렇게 해서 두 곡 릴레이를 하는 걸로 이렇게 공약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사실 두 분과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좀 생각보다 많이 지났어요. 저희가 거의 20분 가까이를 떠들었네요.
오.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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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laughs> 자, 오늘 이야기 나눠보신 소감 어떠신가요?
저는 되게 재밌게 방송한 것 같은데요? <laughs> 여러분, 저는 딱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저한테 승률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laughs> 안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이기고 싶어요. 그렇습니다.
그래도 또 감동적인 순간에는 현숙 치어리더님이 항상 또 있었어요, 여러분.
네. 또 이제 또 브레이크 타임 좀 갖고 하다 보면은 저희가 또 파파박 올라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여러분, 너무 속단하시면 안 되는 팀인 거 여러분 잘 알고 계시잖아요.
네. 네. 맞아요. 저희는 또 이렇게 힘들 때 갑자기 딱 올라간단 말이죠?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자, 성은 치어리더님은 소감 오늘 어떠셨나요?
제가 또 이런 기회가 처음이니까 이렇게 소통도 하고 해서 너무 재밌는 것 같아서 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주 나오실 생각 있으신가요?
네. <laughs>
오, 네, 앞으로 좀 자주 모셔보도록 하겠고요. 가빈 치어리더님이랑 또 나와주셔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약간 막내분들 조합으로 한번 또 만나봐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밥캣과 함께하는 라이브 TMI는 여기서 인사를 드리려고 하고요. 오늘 MBC 스포츠 플러스에서 중계 진행합니다. 여러분, 중계로 보시는 분들 중계로 응원 많이 보내주시고요. 직관 오시는 분들은 벌레와 습한 날씨에 대비 잘해서 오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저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안녕.